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솔농원입니다. 드디어 이제 완연하게 봄 날씨가 좀 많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솔솔농원에 있는 나무들도 물을 현재 많이 올렸고요. 월동색에서 벗어나가지고 각자 본연만의 색깔로 이렇게 아름다운 자태를 지금 뽐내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아름다운 자태를 가진 옐로우봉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분양 계획도 함께 말씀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옐로우봉의 이제 단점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눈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옐로우봉, 제가 노지에 심은 옐로우봉인데요. 이렇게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잘 모르지만 안쪽에 요렇게 보시면은 지금 안쪽에 이런 갈변 현상이 아무래도 단점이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이런 현상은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 보통은 옐로우봉처럼 이렇게 겉에 잎들이 조밀하게 밀식을 하는 경우 같은 나무에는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갈변 현상이 많이 있는데요. 통풍 불량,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까지 햇빛이 잘 안 들어간다는 것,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나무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은 하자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자라면서 자연스러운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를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접 제거를 해주셔도 되지만 보통은 그냥 방임을 하면서 같이 이렇게 키우는 편이거든요. 이제 억지로 제거를 해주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알고는 있어야 된다. 그런 취지에서 참고하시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옐로우봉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보시면은 색감이 엄청 노랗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색감이 이제 전반적으로 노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발현되는 나무들의 가장 기본 전제 조건은 바로 이제 햇빛의 양입니다. 햇빛이 상대적으로 좀 풍부한 요런 밖에 심은 옐로우봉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전반적으로 지금 노란색으로, 진노란색으로 이렇게 발현이 잘 되고 있고요. 비교를 위해서 제가 요거는 이제 하우스 안에서 샘플로 있는 옐로우봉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하우스 안에 있는 것들은 상대적으로 이제 햇빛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색감을 보시면은 진노란색보다는 약간 이제 연노란색에 가깝게 이렇게 좀 잘 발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얘네들은 하우스 안에 있다 보니까 벌써 새순이 요렇게 연노란색으로 좀 지금 밀고 나온 상태예요. 얘네들은 보시면은 아직 새순이 몽글몽글 맺혀 있기만 하고 밀어 나오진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잎들이 노란색으로 이렇게 발현이 됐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하우스 안에서 제가 기르고 있는 옐로우봉 모종입니다.
모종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끝에 지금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지금 새순이 밀고 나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어떤 게 맞냐 이런 걸 따지기보다는 사실상 이제 상대적으로 음지에 있는 옐로우봉을 밖에 놔두면은 요런 색으로 이제 잘 변하고요. 또 이 친구들도 상대적으로 음지로 이동을 해서 또 기르게 된다면은 색깔이 요런 식으로 바뀔 수 있다. 그래가지고 햇빛의 양에 따라서 얼마든지 색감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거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봄하고 가을, 1년 중에 봄, 가을에는 요런 식으로 이제 색감이 노랗게 아주 예쁘게 지금 물들 수 있고, 이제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한여름으로 가면 갈수록 안쪽에 보시면은 요런 초록색 보이시죠? 요런 초록색. 지금 요런 색으로 변할 겁니다. 가을이 지나서 다시 겨울이 찾아오게 된다면 여기 옆에 보시면은 요런 색의 월동색, 이쪽은 아직까지 햇빛이 좀 부족해 가지고 월동색에서 많이 벗어나지 못했는데 반반이에요. 지금 여기는 벗어났고, 여기는 벗어나지 살짝 아직 남아있고, 그런 상태인데 어쨌든 색감을 그런 식으로 좀 참고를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옐로우봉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1년 내내 색감이 좀 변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다채로운 색감의 변화를 눈으로 직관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옐로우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물을 좀 좋아하는 친구예요. 겨울에도 저처럼 이렇게 화분에다가 기르실 경우에는 겨울에도 최소한 열흘에 한 번, 그러니까 한 달에 한 3번 정도는 물을 주시면서 이렇게 좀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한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있는 경북 지역까지는 이렇게 땅에 심는 거 기준으로 봤을 때 월동이 잘 되고요. 다만 이제 이렇게 화분에다가 기르실 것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하우스 안이나 아니면은 실내에서 겨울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까지 화분이랑 노지의 차이점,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명확하게 밝혀낸 바가 없지만 어쨌든 결과값만 봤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맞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우선은 좀 어느 정도 성장을 했을 때 옐로우봉이 과연 어떤 모습을 갖추는지 그걸 좀 알아보기 위해서 여기 앞에 정면에 요거 보이시는 요 옐로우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높이가 한 1m 10 정도 되는 옐로우봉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이제 어떤 모습을 베이스로 성장을 하는지 좀 보고 싶어서 가지치기, 그 다음에 전정 작업 이런 거 절대 안 하고 그냥 방임으로 재배를 일부러 해봤는데요. 요런 식으로 좀 모양을 잡으면서 큰다. 그런 거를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끝에 지금 새순이 노란색으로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잎 모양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지금 뾰족뾰족하게 돼 있기 때문에 아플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아프지 않고 오히려 지금 만지면은 되게 폭신폭신하고 스펀지 같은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 예, 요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나무 모양이나 이런 거는 또 어떻게 가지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그냥 기본 베이스 정도만 이제 감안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되게 성장 속도가 좀 느린 편에 속합니다. 사실 여기까지 키우는데도 시간이 제법 많이 걸렸고요. 또 일단은 성장 속도가 느긋한 편에 속하면은 좀 덜 부담스럽습니다. 집에서 키울 때 덜 부담스럽고 반려식물이나 이런 것들로도 안성맞춤이기 때문에 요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분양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작업이 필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 분작업 같은 경우에는 값을 받지 않고 제가 그냥 오시면은 직접 다 캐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그냥 나무값만 받고 제가 그냥 분작업을 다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요런 건 있습니다. 이제 뭐 오늘 혼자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양이 많은 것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좀 미리 연락을 언지를 한번 주시면 좀 대단히 고마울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크기가 이제 여기는 한 중품 정도 되고요. 소품도 있습니다. 그 크기에 맞춰서 각각 금액은 측정될 예정이고, 벌써 이제 오셔가지고 미리 많이 가져가신 분들도 계신데 상당히 가격을 좀 제가 저렴하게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올해 요 밭을 좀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제 그냥 거의 저렴하게 드리고 있고, 뭐 요걸 이제 제가 뭐 팔아 가지고 뭐 이문을 남긴다 그런 마음은 애시당초 이제 없으니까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전화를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직접 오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택배도 가능하거든요. 다만 이제 택배 같은 경우에는 택배비가 별도로 붙기 때문에 그거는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예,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